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은 모든 존재의 본질을 깨닫고 지혜로서 세상을 비추는 데 있습니다. 도안 스님께서 전파하신 반야 사상은 중국 불교의 초석이 되었고 깊은 통찰로 중생을 깨우쳤습니다. 우리 또한 그 가르침을 따라 지혜롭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도안 스님이 초창기 중국 불교에 끼친 영향은 정말 지대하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중국의 어느 사찰에 도안 스님을 찾아온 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불교 경전을 깊이 연구하던 사람이었지만 깨달음의 길을 찾지 못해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스님, 저는 수많은 경전을 읽었지만 진정한 지혜를 얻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도안 스님은 조용히 차 한 잔을 따르더니 학자의 잔이 가득 찰 때까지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는 넘쳐 흘러 탁자를 적셨습니다. 학자가 놀라서 말했습니다. 스님, 잔이 이미 가득 찼는데 왜 계속 따르십니까? 도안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도 이 잔과 같소. 이미 가득 찬 마음으로는 새로운 깨달음을 받아들일 수 없소. 반야의 지혜란 모든 것을 비우고 참된 진리를 직관하는 것이요. 그제야 학자는 고개를 숙이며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는 도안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 반야의 도리를 탐구하며 마음을 비우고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이처럼 도안 스님은 단순한 교리가 아닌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는 반야의 진리를 전파하며 중국 불교의 초석을 다지셨습니다. 도안 스님이 아직 젊었을 때 깊은 산속에서 반야 사상을 수행하며 진리를 탐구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나그네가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삶이 괴롭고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것은 공이라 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까? 도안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그대는 바람을 본 적이 있소? 나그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습니다. 도안 스님은 나뭇가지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그렇소. 바람은 형체가 없지만 나뭇잎을 흔들고 우리 피부에 닿으며 물결을 일으키오. 반야의 지혜도 마찬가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존재를 비추는 진리의 빛이요. 나그네는 깊이 생각하다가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스님, 모든 것이 공이라면 우리는 무엇을 믿고 따르며 살아야 합니까? 도안 스님은 반야 전일약을 펼치며 설명했습니다. 공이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아니라 모든 것이 서로 의존하여 존재한다는 깨달음이요. 삼론종의 가르침에 따르면 우리는 실체가 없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지혜롭게 살아가야 하오. 참된 반야 사상이란 고정된 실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요. 그제야 나그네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반야의 지혜란 단순히 없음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군요. 도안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반야 전일약을 지었소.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을 간결하게 전하고자 하였소. 반야의 길은 멀고도 험하지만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면 누구나 그 길을 걸을 수 있소. 나그네는 깊은 감사의 절을 올린 뒤 도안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삼론종의 반야 사상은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깨달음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공은 없음이 아니라 모든 것과 하나됨이다. 지혜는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나니 집착할 것이 무엇이랴. 반야의 지혜란 바람과 같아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움직인다. 마음이 비워질 때 참된 깨달음이 채워진다. 세상의 모든 것에 실체가 없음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변하지 않는 것은 오직 변한다는 진리뿐이다. 집착을 놓으면 괴로움도 사라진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깊지만 간단하다. 마음을 비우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 반야의 지혜로 세상을 보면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된다. 어리석은 이는 실체를 찾고 지혜로운 이는 모든 것이 텅 빈 줄을 안다.
반야 사상이란 무가 아니라 존재의 본질을 꿰뚫는 깨달음이다. 모든 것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곧 가장 완전한 깨달음이다. 지혜로운 이는 반야를 실천하고 어리석은 이는 반야를 논쟁한다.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 반야의 시작이다. 옛 중국의 어느 절에서 도안 스님은 한 무리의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반야 사상에 대해 배우고 있지만 여전히 마음이 어지럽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실천해야 합니까? 도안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한 경전을 펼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주석을 단 안반수의경이라네. 이 경전은 마음을 닦고 우리의 의지를 반야의 지혜로 정화하는 길을 가르치지. 제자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습니다. 의지가 반야와 어떻게 연결된 것입니까? 도안 스님은 조용히 촛불을 켜며 말했습니다. 이 촛불을 보게. 불꽃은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르고 있지 않은가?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아서 바람에 흔들려도 올바른 지혜를 따르면 계속 타오를 수 있다네. 안반수의경은 바로 그 마음의 불꽃을 반야로 밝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지. 제자는 깊이 생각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반야 사상은 우리의 의지를 바르게 세우는 가르침이라는 뜻이군요. 도안 스님은 다시 경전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맞네. 반야 사상은 단순히 공을 깨닫는 것만이 아니야. 우리의 마음이 반야의 빛으로 밝아지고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 참된 수행이 이루어진다네. 이 가르침은 후대의 유식불교와도 연결되었습니다. 유식 사상에서는 마음이 곧 세계라고 하지만 도안 스님의 가르침을 따른 학자들은 반야의 지혜가 없다면 그 마음조차도 망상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도안 스님의 반야 사상은 후대 불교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후대의 학자들은 도안 스님의 저술을 바탕으로 유식 불교의 핵심 경전인 해심밀경과 같은 경전들을 연구하며 반야의 가르침과 유식 사상을 통합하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수십 년 후 한 젊은 승려가 도안 스님의 주석을 읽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스님의 가르침이 없었다면 우리는 어둠 속에서 방황했을 것입니다. 반야의 지혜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부처님의 참된 길입니다. 도안 스님이 남긴 저술들은 단순한 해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불법의 등불이 되어 후대의 스님들과 학자들에게 길을 밝혀주었고 중국 불교가 더욱 깊이 있는 사상적 발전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안반수의경에는 단순한 경전 해설이 아니라 반야 사상을 통해 유식 불교와 후대 경전에까지 영향을 미친 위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도안 스님의 지혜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꺼지지 않는 촛불처럼 빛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반야의 지혜로 밝힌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곧 세계라 하되 지혜가 없다면 그것은 망상일 뿐이다. 참된 수행은 반야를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는 데 있다. 공을 아는 것은 시작일 뿐 반야를 실천하는 것이 완성이다. 집착을 버린 마음은 고요하고 반야를 따른 행동은 바르다. 반야의 등불을 밝히면 무명의 어둠은 사라진다. 반야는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라 마음을 정화하고 행동을 바르게 하는 힘이다. 지혜가 없는 신념은 흔들리고 지혜가 있는 신념은 세상을 밝힌다. 유식이 마음을 말하듯 반야는 그 마음을 비추는 빛이다. 어리석은 이는 경전을 읽고 지혜로운 이는 반야를 실천한다. 반야를 따르는 자는 길을 찾고 반야를 외면하는 자는 길을 잃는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그 마음 또한 공함을 알아야 한다. 불법의 근본은 반야의 지혜로 세상을 바라보는 데 있다. 촛불이 꺼지지 않듯 반야의 지혜도 실천하는 자에게서 사라지지 않는다. 반야를 아는 것은 지혜의 시작이요. 반야를 행하는 것은 깨달음의 완성이다. 도안 스님이 입적한 후 그의 제자들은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스승이 남긴 가르침을 올바르게 계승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 중 한 명이 동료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스승님께서는 반야 사상을 펼치셨지만 본무종이라는 새로운 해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제자들 사이에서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어떤 이는 본무란 모든 것이 본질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므로 허무주의로 빠질 위험이 있다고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는 도안 스님의 가르침이 단순한 공의 개념을 넘어 집착을 버리고 본래의 자성을 깨닫게 하는 깊은 의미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때 가장 연장자였던 한 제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스승님께서는 모든 집착을 떠나 지혜롭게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본무종이란 단순한 부정이 아니라 있는 것과 없는 것에 대한 분별을 넘어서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도안 스님께서 늘 강조하시던 가르침을 떠올렸습니다. 반야의 지혜는 공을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실천을 통해 완성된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스승님의 가르침을 따라 불법을 올바르게 전하는 것이다. 그렇게 결의를 다진 제자들은 중국 각지로 흩어져 도안 스님의 가르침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사찰을 세워 반야 사상을 설파했고, 어떤 이는 경전을 번역하며 도안 스님의 가르침을 후대에 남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도안 스님의 사상은 점점 더 발전하여 중국 불교 초창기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후대의 학자들은 그의 가르침을 연구하며 중관학파와 유식학파의 사상을 조화롭게 해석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르침은 훗날 금강경과 같은 대승불교의 핵심 경전 해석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십 년 후 한 젊은 학자가 도안 스님의 제자 중 한 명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님의 스승께서 반야 사상을 펼치셨는데 그 가르침은 지금도 유효합니까? 노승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반야의 지혜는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여 존재하는 것이니라. 집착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도안 스님께서는 이 땅에 반야의 씨앗을 뿌리셨고 우리는 그 씨앗을 키워가는 사람들이다. 젊은 학자는 깊이 절하며 깨달음을 얻고 떠났습니다. 이처럼 도안 스님의 사상적 유산은 본무종의 개념과 함께 후대 불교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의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널리 퍼뜨려 중국 불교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도안 스님이 남긴 반야의 등불은 시간이 흘러도 꺼지지 않고 오늘날까지도 불자들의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반야의 지혜는 모든 집착을 떠날 때 완성된다. 공을 아는 것은 부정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참된 깨달음은 존재와 비존재를 넘어선 자리에서 얻어진다. 지혜로운 자는 말로 논하지 않고 반야를 실천하며 보일 뿐이다. 집착하지 않으면 자유로워지고 자유로워지면 모든 것이 밝아진다. 반야의 길을 걷는 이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반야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본문은 허무가 아니라 진리를 깨닫는 문이다. 반야의 등불을 밝히는 자는 모든 중생을 비추는 자이다. 모든 것이 본래 공임을 알 때 진정한 평화를 얻을 것이다. 불법은 단지 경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될 때 살아난다. 반야의 씨앗을 뿌린 자는 세월이 지나도 그 가르침이 빛나게 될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집착을 버리고 어리석은 자는 집착을 줄여 한다. 도안 스님의 가르침은 반야의 흐름을 만들었고 그 흐름은 아직도 흐르고 있다. 모든 불법의 근원은 마음속에 있다. 그 마음이 맑으면 세상도 맑아진다. 도안 스님이 입적한 지 수십 년이 지난 어느 날 중국의 한 작은 사찰에 젊은 수행자가 찾아왔다. 그는 도안 스님의 반야 사상을 배우고 싶어 여러 곳을 떠돌다가 마침내 한 노승을 만나게 되었다. 젊은 수행자는 노승에게 물었다. 스님, 도안 스님께서 설하신 반야 사상의 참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노승은 미소 지으며 사찰 뒤뜰로 그를 데려갔다. 거기에는 수많은 등불이 켜져 있었고 바람이 불 때마다 불꽃이 흔들리고 있었다. 이 등불을 보게나. 노승이 말했다. 바람이 불면 불꽃은 흔들리지만 꺼지지는 않지 않는가? 도안 스님의 반야 사상도 이와 같네. 세상의 변화와 혼란 속에서도 반야의 지혜를 아는 자는 그 빛을 잃지 않는 법이지. 젊은 수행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다. 그렇다면 반야 사상을 실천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노승은 빙그레 웃으며 등불 하나를 들어 다른 등불에 불을 옮겨 붙였다.
이것이 바로 반야의 길이라네. 도안 스님의 제자들이 그의 가르침을 널리 퍼뜨렸듯 우리도 반야의 등불을 이어가야 하지 않겠는가? 젊은 수행자는 감동하여 깊이 절하며 말했다. 저 또한 그 등불을 밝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날 밤 수행자는 도안 스님의 저술을 펼쳐 반야의 가르침을 다시 새겼다. 그리고 먼 길을 떠나 또 다른 이들에게 반야의 등불을 전하기 시작했다. 이처럼 도안 스님의 가르침은 하나의 빛이 되어 중국 불교의 초석이 되었고 그의 제자들은 그 빛을 더욱 널리 퍼뜨렸다. 오늘날에도 반야 사상은 깨달음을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등불이 되어 길을 밝혀주고 있다. 도안 스님의 유산은 단순한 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실천되고 전해지며 세상 곳곳을 비추는 영원한 반야의 빛이었다. 반야의 지혜는 깊고도 넓어 공의 뜻 속에 진리가 스미네. 허망한 형상에 머물지 말고 비움 속에서 참빛을 보라. 도안 스님 한 줄기 빛 되어 중국 땅에 반야를 펼치셨네. 안반수의 마음의 거울, 그 뜻을 밝혀 길을 비추네. 진리는 본래 오고감 없고 본무라 하여 허무치 않네. 모든 것은 공하나 공하지 않으니 반야의 등불이 길을 인도하리. 제자들 따라 흐르는 법맥, 끝없는 지혜로 꽃 피우리. 도안 스님 가르침 머물지 않고 중생의 마음에 새겨지리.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